안녕하세요. 우리는 순수 아마추어 생활문화 동호회 통기타 밴드 소리모아입니다. 반갑습니다. 역사적인 이곳에서 여러분들을 만나 뵙게 돼서 너무 반갑습니다. 가족과 친구들과 또는 연인들과 여행 오셨을 여러분들에게 첫 번째 곡으로, 여러분은 트롯 가수 중에서 누구를 제일 좋아하시나요? 남진, 또 영탁, 당첨! 찐이야 보내드리겠습니다.
아, 저희들은 찐은 아닙니다. <laughs> 아무쪼록 우리 영탁 씨에게 누가 되지 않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찐찐찐찐 찐이야. 찐찐찐찐 찐이야. 완전 찐이야. 진짜가 나타났다 지금. 찐찐찐찐 찐이야. 완전 찐이야. 진하게 사랑할 거야. 같이 가짜가 많은 세상에 믿을 사람 바로 당신뿐. 내 모든 걸 다 줘도 아깝지 않을 내 인생의 전부인 사람. 끌리네 끌리네 자꾸 끌리네 쏠리네 쏠리네 자꾸 쏠리네 심장을 훔쳐갈 사람. 찐찐찐찐 찐이야. 완전 찐이야. 진짜가 나타났다 지금. 찐찐찐찐 찐이야. 완전 찐이야. 진하게 사랑할 거야. 찐찐찐찐 찐이야. 요즘같이 가짜가 많은 세상에 믿을 사람 바로 당신뿐. 내 모든 걸 다 줘도 아깝지 않을 내 인생의 전부인 사람. 끌리네 끌리네 자꾸 끌리는 쏠리네 쏠리네 자꾸 쏠리는 심장을 훔쳐간 사랑 찐찐찐찐 찐이야 완전 찐이야 진짜가 나타났다 지금 찐찐찐찐 찐이야 완전 찐이야 진하게 사랑할 거야 진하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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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할 거야.
진하게. <laughs> 제가 누가 안 돼야 된다고 했는데 너무 어려워요.
우리 선생님 너무 긴장하셨나 봐요.
괜찮았습니다. <laughs> 앞에 하신 분들 너무 잘하셔가지고.
<laughs>